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줄이세 채널의 최인용 세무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정세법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입주권, 분양권, 양도세 개념하고 상생임대인에 대한 거주기간을 일 년을 인정을 해주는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정세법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특별히 입주권에 대한 내용하고 상생임대주택에 대한 내용이 분량이 많아서 별도로 해봤습니다. 입주권에 대해서는 양도세 비과세 기준금액이 상향됐고 요건이 좀 정비가 돼서 조금 더 구체화되고, 입주권이나 분양권도 지금 주택으로 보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기존에 집을 갖고 있는 거하고 형평을 좀 맞추는 규정으로 법률이 좀 바뀌었고요. 상생임대주택이라고 해서 일 세대 일 주택인데 임대를 주고 계신 분들이 다시 들어가야 돼요. 거주기간 이 년을 채워야지만 비과세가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일 주택자들 같은 경우에 본인이 살지 않고 임차를 준 일 주택자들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전세 물량도 적어지고 월세 물량도 적어지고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상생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들에 대한 비과세 기간 이 년을 안 채워도 거주기간을 일 년을 인정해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법률이 개정이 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재건축이 재건축 재개발도 있고 소규모 재건축 사업도 있었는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든가 자율주택 정비사업 이런 내용들로 재건축의 유형이 좀 확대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한 것들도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혜택을 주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정비사업의 범위를 확대해서 입주권의 양도세를 폭넓게 규정을 하도록 바꿨습니다. 입주권이 비과세가 되느냐? 예, 입주권이 비과세가 되죠. 어떤 개념인지 여러분들한테 먼저 설명을 드리고 법조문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개정세법을 이해하실 수가 있어서 개정세법을 제가 나열만 하는 것보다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구주택을 갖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일 세대 일 주택으로 가지고 있는데 집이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 관리처분 인가일에 요 집이 허물고 토지만 남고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가 돼서 이게 토지가 허물어지면 이 건물은 입주권으로 형태가 변합니다. 법률적으로 권리의 형태로 변해요. 주택에서. 그러면 이 입주권을 팔려고 할 때 이거는 비과세를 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입주권은 주택으로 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예전에 일 세대 일 주택밖에 없었으면 비과세를 해준다라는 내용이 바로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해주는 개념입니다. 새로운 집을 잔금을 치르고 준공을 해서 신축주택으로 가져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중간에 파는 분들은 비과세를 해줄 건데 두 가지 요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입주권밖에 없어서 원래 일 세대 일 주택이었던 분이 입주권을 파는 경우 당연히 비과세를 해줘야 되겠죠. 요게 이제 하나의 입주권 비과세 되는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집이 지금 없어졌으니까 다른 데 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살 때 집을 하나 더 샀어요. 그러면은 이 입주권이 필요가 없어지죠. 집을 하나 사가지고 일시적 이주택 개념으로 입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입주권을 팔게 되면 일시적 이주택 개념으로 봐서 비과세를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입주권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개념입니다. 법조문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돼요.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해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실거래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과세하고 십이억이 안 되는 부분은 비과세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죠. 첫 번째 유형이 바로 이런 겁니다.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이나 분양권이 없었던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집이 관리처분 인가가 돼가지고 이제 분양권으로 됐어. 나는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원래 비과세였기 때문에 비과세를 해주는 거고요. 두 번째, 양도일 현재 입주권 외에 다른 일 주택을 샀어요. 새로. 그래서 해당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이 입주권을 양도하는 거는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한 입주권 개념으로 봐가지고 거기에 대한 입주권도 비과세를 해주겠다. 그리고 분양권도 주택으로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 법률에 개정이 되는 내용은 요 분양권, 나에서는 분양권을 보유하지 아니한 경우로 한정한다. 이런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입주권에 대한 원래의 개념에 분양권이 조금 더 추가돼서 법률이 좀 바뀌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말고도 시행령에서 입주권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소득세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이 입주권에 대한 내용하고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의 삼 분양권에 대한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법조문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종전주택을 가지고 있던 분이 이거 일 세대 일 주택이겠죠. 여기에서 입주권을 샀습니다. 입주권을 취득했을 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 삼 년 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하면 이거는 입주권 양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주택을 양도하는 거예요. 입주권을 사서 다시 집이 지어져서 들어가든지 말든지 일단 종전주택을 삼 년 내에 팔면은 비과세를 해줄 거야 라는 내용이고요. 또 하나는 입주권으로 계속 가지고 있었던 시간이 길어져 가지고 아직 준공이 좀 늦어졌나 봐요. 그래서 삼 년이 지나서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도 비과세를 해주는데 이건 요건이 좀 까다로워요. 세 가지를 갖춰야 되는데 첫 번째는 신규 주택 완성 후에 이 년 이내에 세대 전원이 이사를 해야 돼요. 일 년 이상 또 그 집에서 계속해서 거주를 해야 돼요. 그리고 완공 전후로 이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면 그 종전주택 판 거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해줄게 라는 내용입니다. 법들이 수년간 개정이 되오면서 새로운 집을 사서 들어가는 경우에 종전의 주택을 비과세를 해주는 내용인데요. 입주권에서는 요 규정이 없었어요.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일 년 이후에 입주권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비과세를 해주겠다 하고 나머지 이 요건들을 갖추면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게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의 이고요. 똑같은 내용으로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의 삼이 있는데 같은 내용입니다. 일 주택과 일 분양권을 가지고 있었을 때 요건이 까다로운데 종전주택을 어떻게 비과세를 해줄 거냐, 그동안에 없었던 일 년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는 내용이 추가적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개정세법이고요. 상생임대인에 대한 거주기간 일 년을 인정을 해주는 내용이 있는데요. 상생임대인은 임대인이 임차인도 살리고 임대인도 살린다라는 <laughs> 거겠죠. 임차인을 어떻게 살릴 거냐라고 하면 임차인한테는 계약갱신권이 지난 임차인들한테 대해서 너무 많이 올리지 않도록 하는 내용이고요. 임대인은 거주기간 이 년을 해야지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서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 하겠죠. 여기에 대해서 임대를 한 번 더 해주더라도 거주기간 일 년 더 인정을 해줄게. 그래서 앞으로 추가로 일 년만 더 인정을 받으면 돼 라는 내용이에요. 이게 상생임대인에 대한 세제 혜택인데요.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건이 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일단은 상생임대인이 되려면요, 다주택자는 안 됩니다. 일 주택여야만 돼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자기 집에 못 들어가고 임대를 하고 있는 경우에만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일 주택자는 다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일 주택자 중에서 공시가액이 구억 원 이상인 주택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합니다. 공시가액이 구억 원 이하인 주택에 대해서만 인정을 해요. 비싼 주택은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다주택자도 안 해주고. 공시가액이 구억 이하이면 다 해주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오 퍼센트 이상 임대를 새로 계약을 갱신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오 퍼센트 이내로 신규나 갱신해서 임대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기간 기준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 요때 오 퍼센트 이내로 계약하는 부분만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것으로 해서 요건이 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주택자가 전세를 끼고 매수를 했습니다. 이 일 주택자는 여기 사는 게 아니죠. 계속해서 전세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게 그동안에는 전세 끼고 가지고 있어도 나중에 비과세를 받거나 할 수가 있었는데 법률이 바뀌어가지고 임대차 보호법에 계약갱신 청구권도 생기고 거주기간에 대해서 팔삼일 대책 이후로 거주기간 이 년이 필요한 시기가 생겼어요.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니까 임대차 보호법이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임대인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야, 이게 내가 일 주택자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임대를 주다가는 이 집을 비과세를 못 받겠다. 비과세를 위해서 이제 임대 그만하고 내가 거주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들어갈 돈은 없으니까 전세나 월세 계약갱신 청구권 지나서 새로 임대를 하는 경우에는 전월세를 왕창 올려서 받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경우에든 임차인들이 손해를 보게 돼 있죠. 비과세를 위해서 거주를 하게 되면 임차인들은 나와야 되고 또 새로 전월세를 많이 올리더라도 임차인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상생임대인이라는 개념을 둬서 일정 기간 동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비교적 저렴하게 오 퍼센트 이내로 인상한 임대인에 대해서는 일 년을 거주기간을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에요.
기존 임대차 계약이 존재를 하고 또 기존 계약을 일 년 육 개월 이상 유지를 한 것에 대해서 직전 계약이 있는 것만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사람들 대상으로 거기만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법이 좀 복잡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런 내용을 알아야지만 상생임대인에 대한 비과세 내용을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의 삼을 신설을 했습니다. 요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운데 요건 일에서 삼을 모두 충족하면 일 년을 거주한 걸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일 년을 추가 거주한 것으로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임대인이 내가 들어가는 걸 포기할 거냐, 아니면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가 새로 임대를 주고 나서 추가적으로 내가 들어갈 때까지 이 년을 기다렸다가 일 년을 또 해야 되는데 그래야 비과세를 받는데, 아니면 그냥 올릴 거냐, 요 선택을 하겠죠. 일 년을 거주한 걸로 인정해 주는 거는 제가 볼 땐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이 년을 다 보유기간을 인정을 해준다고 한다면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 유리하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애매하게 일 년만 거주한 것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법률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집주인들 같으면 웬만하면 다시 들어가거나 왕창 올릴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법률적인 실효가 좀 안 나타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개정세법은요, 세법이 의도한 대로 시장이 흘러갈 수도 있지만 시장은 세금을 싫어하기 때문에 세금을 유리하게 해주는 방향과 세금을 피해서 부자들의 돈이 움직입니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집이 좀 더 모자르겠다, 또 임대료가 더 뛰겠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겠죠. 개정세법을 알고 방향을 안다는 거는 투자에 대한 방향을 아는 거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나 상속세 이런 것뿐만 아니라 기업들에 대한 세금들도 공부를 해서 보신다면 개정세법을 보면 이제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어떤 자산들이 상승을 할지 거기에 대한 예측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정세법으로 여러분 절세하시고 투자의 방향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